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에 김중근 폴리스 아카데미에서 형사소송법 수사증거를 맡고 있는 임재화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40회 사법시험에 합격해서 30기로 연수원을 수료하고 2001년도부터 검사 생활을 해서 판사 생활을 거쳐서 변호사 생활을 하다가 작년부터 형사소송법 강의를 지금 맡고 있습니다. 예, 제가 고시 공부할 때 96년도, 7년도 이때 이제 같이 만났죠. 만나서 같이 고시 공부도 하고 같이 얘기도 나누고 그러다가 알게 됐고, 저는 이제 법조인의 길을 왔고, 김중근 교수님은 우리 학원계로 오셨죠. 그래서 그동안에도 같이 자주 만났어요. 자주 만나고, 저는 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김중근 교수님은 또 김중근 교수님 분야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계속 만나고 지금까지 잘 지내왔습니다. 그러다가 작년에 이리저리 얘기를 하다가 그전부터 그런 얘기를 했었으면 혹시 강의할 뜻이 있는지, 그래서 제가 학생 가르치고 하는 것이 아주 좋다, 아주 가치 있는 일이다라고 생각을 평소에도 많이 좀 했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고. 그래서 변호사 업무 또 판검사 업무도 엄청 중요하고 좋은 일이긴 하지만은 또 김중근 교수님하고 개인적인 또 연도 있고, 그래서 한번 좀 해보자, 가능할까 해서 작년부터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데 잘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판사하면서 여러 가지 사건을 많이 했기 때문에 사실은 특정 사건이 딱 기억에 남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솔직히. 그런데 그 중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제 어린 학생들 재판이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 이래 사건이 상당히 중요한데도 나중에 재판하는 과정에서 학생들이 반성도 많이 하고, 또 제가 여러 가지 또 이렇게 교화도 많이 하고 해서 학생들이 반성을 하고 해서 그 처분을 가볍게 해줬죠. 했더니 그 학생들이 나중에 잘 되고 다행히 공부도 열심히 하고 해서 고맙다는 이런 편지가 왔을 때 이때 가장 큰 보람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질문을 상당히 많이 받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많이 받는데, 특별한 이유는 없고, 다만 그때그때 따라서 이제 이런 제의가 왔을 때, 또 뭐 이럴 때 거절하지 않고 한번 도전해 봅니다. 해보고 과연 저한테 맞는 일인지 해보고, 그리고 또 크게 벗어나지 않는 일이니까 한번 해보는 겁니다. 형사소송법도 제가 검사, 뭐 변호사, 판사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늘 하던 일이거든요. 그 과정에서 많이 찾아보고 실제로 재판이나 뭐 수사를 하면서 많이 사실 경험을 많이 하긴 했던 분야입니다. 그래서 뭐 가르치면 남보다 내가 가르치면 좀 잘 이해하지 않을까, 학생들이, 이런 생각을 사실 하고는 있었죠. 그래서 그 차에 지금 김중근 교수께서 해보자고 말씀하셨고, 그래서 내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뭐 해봅시다 했는데, 생각보다는 이게 또 실무하고 또 수험은 조금 더 다르긴 다르네요. 다른데 그래도 제가 하는 분야였으니 그냥 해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해서 지금 도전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세계는 비슷했고요. 뭐 지금 강사가 제일 체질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애들도 보니까 좋고, 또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전달하게 돼서 또 보람도 있고, 또 학원도 아주 시스템이 잘 돼 있어서 아주 학생들도 보람을 느끼고 저도 보람을 느끼고 해서 지금 제일 좋습니다. 아까 말씀했다시피 이제 형사 절차를 이제 정해놓은 법입니다. 그래서 실무 과목이죠. 법 중에서도 뭐 형법은 실체법에 가깝고 형사소송법은 절차법이죠. 그러니까 수사 처음부터 재판 마지막 집행까지 이루어지는 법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사 처음부터 재판까지 했으니 어떤 사람보다 뭐 괜찮겠죠. 객관적으로 멍청하지 않으면, 완전 멍청하지 않으면. 그래서 그렇게 하긴 하는데, 그래도 수험 이렇게 학생들 가르치는 부분은 그래도 어렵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강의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변호사님들도 많잖아요, 지금. 그리고 그분들도 강의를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한데, 일단 저는 뭐 고전에 다른 경험을 많이 검사나 판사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학생들이나 제3자들한테 잘 이해를 시킬 수 있다. 뭐 변호사들도 사실은 그 검사나 판사 일을 못하면 잘 모르거든요. 뭐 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재판 일을 안 해보면 또 상상에 맡기고 실제로 어떻게 재판이 이루어지고 형의 선고를 어떻게 하는지를 잘 몰라요. 다행히 저는 뭐 어떻게 된 심판인지 다 하게 됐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한테 굉장히 큰 이해하기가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공부라는 것이 뭐 왕도가 없잖아요. 그 말은 맞고, 다만 저는 이제 꾸준하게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꾸준하게 뭐 아침에부터 저녁까지 밤까지 공부를 꾸준하게 했던 게 뭐 특별하게 이슈는 없었던 것 같고, 또 저는 운동을 아주 좋아하기 때문에 그 운동을 하면서 뭐 항상 이제 건전하게 또 공부하고 운동만 주로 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그래서 노하우라면 그게 노하우고, 건강해야지 끝까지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또 이 학원처럼 커리큘럼이 정해져 있어서 공부하고 운동과 또 다른 이런 일상이 아주 균형적으로 배치되어 있는 이런 학원이라면 더더욱 지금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뭐 꼭 홍보성이 아니고 제가 수험생이라면 더더욱 지금 이 시스템이 좋은 것 같습니다. 50분만 마치면 종 쳐주지, 그죠? 딱 4시 되면 맞춰서 운동을 하게 해주지. 그 수익성만 놓고 보면 이게 학원에 안 맞지 싶은데, 어찌됐든 뭐 김중근 원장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 보니 참 솔직히 친하기도 친하지만 참 대단합니다. 대단하고 학생들도 이게 굉장히 큰 덕이 될 것 같아요. 특히 경찰은 또 체력이 굉장히 중요하고 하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왕도라면 딴 건 없고 꾸준하고 성실히 쭉 하는 그것이 공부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뭐 제가 뭐 경력이 뭐 판사도 검사도 하고 뭐 변호사고 하니까 마치 뭐 대단한 것처럼 보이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어차피 선생님일 뿐이고 학원에 있을 때는. 그래서 자유롭게 찾아오시면 되고, 다만 제가 뭐 대화를 되게 많이 하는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 직답하고 간단간단하게 전곡적인 답변을 하면 하는데, 하여튼 뭐 오시면 됩니다. 저도 딸이 지금 뭐 대학교 4학년이고 뭐 둘째도 대학교 2학년이고 다 딸처럼 생각하고 뭐 아들처럼 생각하니까 자주 오시면 답변하겠습니다. 예, 뭐 누가 됐든 이 영상을 보는 누가 됐든 수험생들은 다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게 순경 채용이든 경간부든 뭐 심지어 승진이든 뭐 어려울 것 같은데, 무엇보다 그냥 꾸준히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날도 있고 공부가 잘 되는 날도 있고 기분 좋은 날도 있고 기분 나쁜 날도 있고 충분히 늘 있거든요. 있지만 그냥 꾸준히 끝까지 축구공 몰고 가듯이 끝까지 몰고 간다고 생각하시면 시험 합격할 것 같아요. 그렇게 어렵지 않게. 그래서 마지막까지 흔들리지 않게 자기가 세운 목표에 따라서 그냥 꾸준히 노력한다는 그 생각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켓을 좋아하는 건 아니고요. 원래 양복을 입고 저희들이 이제 출근도 하고 계속 그랬잖아요. 20몇 년 동안. 그래서 항상 양복을 입는데 이제 어느 순간에 양복을 강의할 때는 안 입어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왠지 뭐 이상한 것 같아서 자켓을 입고 그래서 입는 거고, 최근에 여름에 지금 한 달 정도 동안은 또 자켓을 또 안 입었습니다. 한 3, 4주는. 너무 더워서. 그래서 뭐 특별히 좋아하는 건 없습니다. 그냥 되는 대로 집사람이 사주는 대로 뭐 입고 나옵니다. 네. 어려울 것 같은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부를 끝까지 꾸준히 쭉 합시다. 됐습니다. 뭐, 아이고, 뭐, 이거 <laughs> 마쳤습니까?
하나 더.